얘들아, 볼게요. 이십사 볼게요, 얘들아. 이십사 년 유월에 어법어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음. 그럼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얘들아 뭐 하는 것은 틀린 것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떨어진다니까 벌레가.
음. 이십일 번에 얘들아 글의 주제는요. 얘들아, 이십일 번에 글의 주제가 뭐였어?
비, 비료가 많았는데.
그쵸? 아, 볼게요, 얘들아. 지금 농지가 어떻게? 농지 상태가 너무 비옥해서요. 모두 좋아한다, 얘들아. 잡초도요, 농지를 좋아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체크할게요, 얘들아. 농지 상태가 좋아서요, 잡초 또한 농지를 좋아하게 되었다라는 게 글의 주제였죠. 되었을까요, 얘들아? 그래서 첫 번째부터 보면요. 얘들아, 농지는요, 뭐 했습니까? be forced to 부정사 해가지고 얘들아, 뭐뭐 되어야만 한다라는 거죠. 뭐여야만 하면요, 완벽한 환경이다라는 거야. 이 완벽한 환경이라는 게 얘들아, this가 받아주는 게 이 완벽한 환경이죠. 이 완벽한 환경은요, 뭐합니까, 얘들아? 얻어집니다라는 거야. 뭐함으로써 얘들아? 영양분을 더함으로써 완벽한 환경이 된다라는 거야. 야, 다시 한번 영양분을 어떻게 더해주는 거야, 얘들아? 영양분과 물을 더함으로써 완벽한 환경이 된다라는 거예요. 지난 오십 년 동안에요. have helped. help는 얘들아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오는 거야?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오는 거죠. 도왔다라는 거야. 뭐 되도록? to부정사 되도록요. 지금 훨씬 더 효율적이게 되도록 도왔다라는 거에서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둘 다 오니까 가능하죠. 그리고 얘들아 뭐 지금 비료의 사용이요, 세 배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 얘들아? 비료의 사용도요, 엄청 많이 늘었다라는 거예요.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에요. 근데 얘들아, 불행히도요, 이렇게 좋은 토양의 조건들이요, excite 끌어들이다라는 뜻이죠, 얘들아. 끌어들였습니다라는 거야. 무엇을? 특정한 뭔가 농업에 있어서요, 바람직하지 않는 것들도 끌어들였다라는 거예요. excite 모르면 다시 써놓으세요, 얘들아. 끌어들이다라는 뜻입니다. 끌어들였습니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뭐 때문에 얘들아? 농지가요, are loaded. 뭐뭐로 채워져 있다라는 거 얘들아. 뭐로 채워져 있냐면요, 영양분과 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무엇은 농지들은요. 이 농지들은요, are desired. 지금 바랬다가 아니라 바람직하게 되었다가 된다라는 거죠. 바람직하게 되었습니다라는 거야. 무엇으로 얘들아? 럭셔리한 부동산으로요. 즉 얘들아 어땠습니까? 다른 농지에 비해서 뭐가 풍부했다, 얘들아? 영양분이 풍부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얘들아? 영양분이 풍부했다라는 거죠. 되었을까요, 아기들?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갔을 때 얘들아 이십이 번에 글의 주제는 뭐였지, 하윤아?
그 조그마한
그치. 타인에게요, 얘들아. 타인에게요, 얘들아. 뭐가 좋다, 얘들아? 사소한 거요. 어, 얘들아, 무엇이? 어, 작은 관심 또한 좋을 수 있다라는 거죠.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타인을 도와주는 데 있어서 너가 해야 할 일은요, 그냥 와서 보여주는 것이다라는 거야. 무엇을 너가 신경 쓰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그래서 만약에 너가 일하는 거야. 그리고 네가 가서 말을 거는 거야, 그들에게. 그러면요, 그들은 뭐 할 거냐면요, 보다 사교적이게 될 것이다 라는 거야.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더 사교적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할 것입니까? Owe A to B. A는 B 덕분이다 라는 거야. 이 모든 것은 다 너 덕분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요. Owe A to B. 내가 지금 이렇게 사교적이게 될 수 있었던 거는 다 너 덕분이야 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요. 즉 사람의 행복은요, 옵니다. 얘들아, 무관심에서 오는 거 아니죠? Indifference는 무관심이죠. 무관심이 아니라 원래 뭐가 돼야 돼? Attention이 돼야겠죠. 이러한 얘들아, 어디서 관심에서 온다 이렇게 가져야겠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이 세상에는 어떤 사람들이 너무 많냐면요. 이 세상에는요, 느끼는 사람이야. 뭐라고 느끼냐면 어, 모든 사람들이 has forgotten. 날 까먹은 것 같아. 내지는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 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근데 이런 환경에서요, 네가 그냥 안녕 이 말만 하도요, 그 사람들은 기분이 더 좋아질 것이다 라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아기들? 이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이렇게 갈게요. 삼 번에 얘들아, 뭐가 중요하다?
그 어려운
그치, 고난에 직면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우리 살면서 고난에 직면하는 게 중요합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러한 기술들은요, 핵심적이다라는 거야. 얘들아, 당연히 핵심적인 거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당연히 이로운 게 되겠죠. 이해됐을까요? 그들은요, 승리합니다라는 거야. 뭐 하나로서 얘들아? 고난을 피하는 게 아니라 고난을 overcome, 극복함으로써 승리하게 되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미안해. 우리가 무엇을 빠른 길을 찾을 때요. 즉 쉬운 길을 찾을 때는요. 당연히 우리가 얘들아, 뭐 할 수 있는 걸 잃어버리는 거야. 우리는요, 빠른 길, 쉬운 길만 찾으면요, 이런 힘이요. 어떤 힘이야? 경쟁할 힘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아이들 됐을까요? 그래서 정답은 그 A, B, C 다 골라냈죠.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사 번에 그래 주제는 얘들아 뭐였어요?
행동이
그치. 행동이 얘들아 곧 뭘 반영합니까? 정체성을 반영한다라는 거죠. 행동이 곧 정체성을 반영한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neither이 나오면 neither A nor B죠. 근데 뒤에 or 나왔으니까 당연히 either로 가줘야겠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 다음에 얘들아, that those 둘 중에 다 뭐가 돼야 돼요?
정책도.
그치. those가 뭘 가리킬 수 있다. 그치. 사람들이요. 지금 뭐 어떤 사람들보다 그냥 주장하는 사람들이요. 투표는요, 행동입니다 라는 거야. 내가 행사하고 싶은 행동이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보다는 그냥 투표라는 정체성을 본인이 가졌다고 생각하면 투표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C번에 갔을 때 당신은 그냥 어떻게 할 뿐입니다. 행동할 뿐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얘들아, 변화하는 게 내가 의식적인 변화를 하지 않아도요. 변화를 추구하거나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빨리 하고 조금 빨리 끝내줄게, 얘들아. 얘들아, 지금 갔을 때 오 번의 글의 주제는 뭐예요? 그치, 수렵 채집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수렵 채집에서 무슨 사회로 넘어왔냐면요. 농경사회로 넘어왔다라는 거야. 농경사회로 넘어오면서요. 얘들아, 우리가 어떻게 돼? 어, 농경사회로 넘어왔어. 얘들아, 근데 이렇게 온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애를 낳는 기간이 사 년에서 이 년으로 줄어들었다라는 게 있었고요. 수렵 채집 생활이 이미나 너무나 만족스러워서요. 왜 농경생활로 갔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이 친구는 어떤 내용이야, 얘들아?
비교적.
얘들아, 어떤 내용이었어? 수렵 채집이 이미 좋다야 아니면 이 년으로 넘, 이 년이야? 그치, 좋다라는 거지. 수렵 채집이 너무 좋아서요. 우리가 농경생활, 농경생활로 왜 갔는지는 우리가 진짜 모르겠어 라는 내용이었죠. 근데 어쨌든 농경생활로 넘어가면서요. 우리의 인구수는 증가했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죠. 되었을까요, 얘들아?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한번 이걸 보자고. 수렵 채집 생활이 충분히 좋았다라는 거야. 수렵 채집 생활은요, 시사했습니다라는 거야. 지금 수렵 채집 생활을 조사했더니 이 조사는 시사했다라는 거야. 무엇을 우리의 조상이요, 즐겼다고요. 풍부한 음식을 즐겼다라는 거예요. 즉, 얘들아, 가- 얻을 수 있는 음식인데 과도한 노력 없이도 우리는 음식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 얘들아? 그리고 뭐 했습니까, 얘들아? suffered. 겪었는데 얘들아, 질병으로 인한 고통이 매우 적었다라는 거야. 거의 없는 게 되겠죠. 한마디로 우리가 질병으로 인한 고통이 거의 없었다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래서요, 얘들아, obscure, 모른다라는 거예요. It is not clear.
Obscure는 모호한이란 뜻이라고 선생님이 아까 전에 얘기했었죠. 모호합니다. 우리는 잘 몰라요. 왜 사람들이 정착하게 됐는지 진짜 잘 모르겠어요 라는 거야. 근데 어찌됐든 간에 에라 무엇이 이때 강조구문이다라고 했었습니다. 농경의 그런 마을이요. 농경 마을에서 최초에 얘들아 뭐도 생긴 거야? 최초의 전염병도 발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왜 농경사회가 됐는지는 아, 진짜 모르겠다라는 게 되는 거야. 도대체 어떻게 농경사회가 된 거야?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런 즉각적인 효과가 무엇이었던지 간에요. 발달은요. 정착, 정착한 사람들의 발달은요. 뭐 했습니까, 얘들아? 의심할 바 없이 이끌었다라는 거야. 무엇으로, 얘들아? 극적인 증가요. 그쵸, 얘들아? 농경사회에 질병도 많았다, 얘들아. 그리고 너무 힘들었어. 농사 짓는 거 자체가 힘들잖아, 얘들아. 힘들어서 왜 농경사회가 됐는지는 진짜 모르겠어. 왜 농경사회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농경사회가 되면서 얘들아, 뭐가 발생했다? 급격한 인구 증가가 발생한 거 맞죠, 얘들아? 얘들아, 그리고요, 이 시기는요. 우리 신석기 시기로 알려진 이 시기는요. 주요한 터닝 포인트였다라는 거야. 인간의 발달에 있어서요. 그리고 얘들아, 어떻게 했습니까, 얘들아? 지금 최초의 마을을 방해한 게 아니라 최초의 마을이 생긴 거죠, 얘들아. 그래서 disrupting은 방해하다 해서 절대 오면 안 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되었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정우야, 육 번의 글의 주제가 뭐예요?
미래 지출.
그치. 미래의 지출이냐? 아니면 우리가 현재, 아, 미래 미안해. 소, 저축. 미래 지출이 아니라 저축. 미래 저축이냐? 현재 소비냐? 그러니까 뭐가 더 좋다고는 나오지 않아요, 얘들아. 그냥 이거 사이에서 갈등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우리 일단은 저축하는 거 먼저 나옵니다. 이 저축하는 건요, 우리가 뭘 선호하는 거냐면요, 지연된 보상이요. 지연된 보상이라는 게 바로 뭐야, 얘들아? 미래의 보상을 선호한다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얘들아? 즉각적인 보상보다요. 그럼 하윤아, 이 행위자는요, 포기하는 거예요. 즉각적인 즐거움을 포기하는 거야? 먼 즐거움을 포기하는 거야? 그치. 내가 미래를 선호한다는 건요, 눈앞에 즉각적인 즐거움을 포기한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요, 직원은요, might set aside. 돈을요, 떼어놨다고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기 위해서요. 하지만 얘들아, 대신에 여름방학, 여름 휴가로 그 돈을 어떻게 한 거야? 저축을 한 거야? 써버린 거야?
서버리.
그치, 써버린 게 되는 거죠. 내가 따로 돈을 떼어두었지만, 하지만 그거를 그냥 여름휴가 때 써버렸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즉 뭘 시사하냐면요. 내가 결심을 한 거야. 뭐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resolve. 결심을 한 거야. 그들의 저축을요. 어떠한 방식으로 쓰는 거냐면요. 나한테 가장 좋은 방식이 되는 걸로 써야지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나한테 가장 좋은 방식은 진짜 겨울까지 기다려서 좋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야지라고 결심을 한 거야. 이해했을까요? 그런데요. 행동은 다르게 했다고요. 왜? 여름휴가 너무 가고 싶어서. 이해됐을까요? 그럼 얘들아, 다른 즉각적인 즐거움에 대한 유혹이 사라질 때야, 나타날 때야? 유혹이 나타날 때, 그치? 유혹이 나타날 때가 되겠죠? 다른 유혹이 나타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써버린다라는 거죠. vanish는 얘들아 사라지다라는 뜻입니다. vanish는 사라지다라고 써놓을게요. 오케이. 그럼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삼십일 번의 준영아, 글의 주제가 어떻게 됐었죠?
방해를
그치, 방해는 나쁘다라는 거야. 얘들아, 전문가한테도 나쁘고요. 나와 같은 평범한 사람에게도 나쁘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음. 얘들아, 갔을 때 아마도요. 가장 유명한 얘들아 뭐? 문학적인 사례가 나왔었죠. Literary. 문학적인 사례는요. 천칠백구십칠 년에 나왔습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시를, 시를 다 못 썼다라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즉 이 사람이요. 막 글을 쓰기 시작한 거야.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요. had. 음. 아이고 얘들아, 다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라는 거야. 그런데요. 방문되었다고요. 한마디로 방문 받은 거죠, 얘들아. 얘들아, 예상한 게스트에서요. 예상치 못한 거였어. 예상치 못한 거였죠. 예상치 못한 게 돼야지 당연히 얘가 뭐에 같은 말이야? 방해랑 같은 말이죠. 예상치 못한 게스트에 의해서요. 그래서요, 결국에는 영감을 까먹었고요. 두었다라는 거야. 일이요. 한마디로 작품이 완성되지 않은 채로 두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방해를 받아서 완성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요, there are. 뭐가 있냐면요, 얘들아, 많은 기록된 갑작스런 방해로 인해서, 갑작스런 방해로 인한 그런 기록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이런 기록들이 있지만 결국에 얘들아, 이거는요. 전문가한테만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they also, 그런 갑작스런 방해는요, 얘들아, 갑작스런 방해는 또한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야. 그리고 나서 분사구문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요, 속도를 낮추고요. 우리가 일하는 속도를 낮추고요. 스트레스 레벨을 올린다 이렇게 가주셔야겠죠. 이해되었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옆에 글의 주제 뭐였을까요?
주의 집중.
그치. 얘들아, 내가 어디에 주의 집중을 하느냐에 따라서요. 뇌가 어떻게 재구성될 수 있다라는 거지. 내가 어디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뇌가 재구성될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가보도록 하게더라. 과학적인 증거가 있습니다라는 거야. 뭘 묘사하는? 목적어를 묘사하는. 목적어 자리니까 뒤에 오는 건 명사절이 되는 거죠, 얘들아. 목적어 자리니까 뒤에 오는 건 명사절. 얘들아, 명접 that 뒷문장 어때야 돼? 명접 that? 그치, 완이지. what은 뒷문장 무조건 불완전합니다, 얘들아. 명접 that 완. what은 불완전하다라는 거야. 얘들아, 내 주의 집중이요, 이끈다고요. 재구조화를 이끈다라는 거야. 뇌가요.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다 나왔기 때문에 뒷문장 완전해서 that으로 가주셔야겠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 다음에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what은 무슨 절밖에 안 돼?
명사절.
그치, what은 무조건이야. what은 무조건 명사절밖에 안 된다라는 거야. 되었을까, 얘들아? 근데 앞에 명사가 왔어. 명사를 꾸며주는 건 얘들아 무슨 절이야? 그치, 형용사절. 어법 파트는 지금 당장은 혹시라도 이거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나면 도희랑 은채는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얘들아. 이 지금 이거는 단기적으로 채울 수 있는 게 아니야. 명사를 꾸며주는 건 뭐밖에 안 돼? 형용사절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얘들아, 갔을 때 다른 연구는요, have shown, 보여주었습니다. 무엇이? 해마가요. 해마가 지금 컴마 컴마 잠깐 뺄게요. 해마니까 이거 S 복수 S 아니야. 그냥 해마란 뜻이고요. 동사 is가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체크할게요.